네, 안녕하세요. 나경원입니다. 법사위 어, 국회의원 나경원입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나경원입니다. 아, 어제 국정감사가 끝났습니다. 아, 법사위 간사를 하려고 했는데 끝까지 못한 나경원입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법사위 간사 자격으로 오늘 기자회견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법사위, 이번 법사위에 대한 총평이고, 두 번째는 어, 결국 그 이 법사위를 하고 나서 우리가 다시 한번 느낀 것은 이재명 대통령 범죄재판 재개 촉구 서명 운동이 필요하지 않나 해서 이 두 가지 말씀드립니다. 먼저 법사위 국정감사에 대해서는 엔지오 국정감사 모니터단에서 이번 국정감사를 역대 최악의 권력분립 파괴 그리고 F학점 저질 국정감사로 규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추미애 법사위원장을 낙제점 국정감사의 제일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반드시 기록하고 짚어 넘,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입니다. 아, 두 번째는 이 범죄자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의 법제, 범죄 재판 재개 촉구 전국민 서명운동 관련 기자회견입니다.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추진해서 기자회견을 자청해왔고 이만 오천여 명가량의 국민들이 이미 동참하고 있습니다. 멈춰진 이재명 대통령 범 재판은 반드시 재개돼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이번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김대웅 서울고등법원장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재판 재개가 이론적으로 가능하다. 이와 관련해서 청년들의 성명서 발표는 조금 이따 따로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아, 먼저 국정감사 총평 말씀드리겠습니다. 추미애 위원장의 독단적인 만행은 법사위 종감날까지 계속되었습니다. 마지막 법사위 종감날까지 야당 의원들 두 명의 발언권을 박탈하고 경고와 퇴장을 남발하며 자신들의 지지층만을 위한 법사위 회의 운영으로 의회민주주의가 처절하게 짓밟힌 날이었습니다. 오죽하면 국정감사를 이십칠 년간 모니터해온 엔지오 국정감사 모니터링단에서도 권력 분립 파괴를 한 국정감사였다, 저질 국정감사였다, F학점이었다라고 규정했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아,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어, 감사원 국정감사에서 어, 곽규택 의원의 발언권을 제한했다. 시월 십칠일에는 군사법원 국정감사에서 역시 곽규택 의원의 발언을, 발언 순서를 임의로 조정하고 발언권을 제한했다. 이게 아마 그 유명한 태도를 봐가며인 것 같습니다. 시월 이십일일 법사위 대전고검 등 국정감사에서는 주진우 의원과 최혁진 의원의 문제에 있어서 고성이 오간 간 것이 최혁진 의원이 쳐다봐서인데 둘 다 퇴장 명령을 했다. 시월 이십삼일 법사위에서는 신동욱 의원의 등의 또 퇴장을 명하며 밤, 밤중에 연거퍼 퇴, 파행을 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사실은 그리고 어, 엔지오 국정감사 모니터링단에서 지적한 것은 역시 어, 간사 없는 국정감사를 했다는 것도 지적이 되었습니다. 간사는 국회법 오십 조에 따라서 반드시 필요한 기관입니다. 어, 엔지오 모니터링단에서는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마치 축구 경기에서 상대팀의 주장 후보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다수결로 비토권을 행사하여 주장 없이 경기를 하고 상대팀 출신의 심판이 선수, 어, 선, 심판이 선수들이 집단으로 항의를 계속한다며 옐로우 카드, 레드 카드를 남발하고 일방적인 시합 진행을 하는 것과 같은 모습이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링단 감, 그 보고서에 따르면 추미애 위원장은 다른 감사위원의 평균 질의 시간보다 위원장 발언 질의 시간이 세 배 이상 많은 경우가 네 번이나 됐다고 지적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민주당 의원들에게 발언권을 더 많이 주는 것은 물론이고 본인 위원장께서 껌껌이 위원들의 발언에 끼어들거나 위원들 발언이 마무리되고 나서 전체적으로 국정감사를 민주당이 원하는, 민주당을 위한 국정감사로 끌어갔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결국 어, 순응하는 자들에게는 무제한에 가까운 발언권을 주고 또 그에 대한 반론은 철저히 묵살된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추미애 위원장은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다시피 대법관, 대법원 점령 사태 기억하실 겁니다. 또 대법원장을 사실상 자리에 앉아서 답하라고 하면서 감금 논란이 있었던 사건도 있었습니다. 어, 그 목적은 정치 공세 질문을 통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유죄 재판을 뒤집음, 뒤집으려고 한 것인 것을 똑똑히 또 기억하고 있습니다.
국정감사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또 선정한 증인은 하나도 선택하지 않고, 하나도는 아니고 중요한 증인들은, 어, 핵심 증인들은 모두 부결시키기도 했습니다. 김현지 부속실장을 비롯한 세 명의 핵심 증인을 일방적으로 부결시키기도 했습니다. 양평 공무원 고문치사의 주범인 민중기 특검에 대한 증인 신청과 현장 검증도 일방 부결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매우 편향적이고 매우 불공정한, 그리고 민주당을 위한, 민주당에 의한 국정감사였습니다. 이렇게 편향적인 상임위원장은 저는 상임위원장의 자격이 없다. 그 상임위원장 자리에서 물러나는 것이 의회 민주주의에 입각한 법사위 운영 그리고 국회 운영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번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추미애 위원장을 비롯한 민주당의 목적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이재명 재판 뒤집기, 또 하나는 내란몰이 유죄 찍어내기입니다. 그러기 위해 의혹 부풀리기, 가짜뉴스 퍼뜨리기를 숨쉬듯 했습니다. 민주당 법사위에서 망신 주고 또 모욕했던 검판사들을 보면 이유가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재판 또는 수사와 관련된 검판사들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이러한 불순한 목적으로 법사위 회의장을 인민재판장으로 만들어 집단적인 멸시, 비난, 그리고 호통이 계속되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법사위 국정감사는 마무리되었지만 아직 운영위와 정보위 등 겸임 상임위 국정감사가 이어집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비리를 속속들이 알고 있는 김현지 부속실장은 반드시 출석해야 할 것입니다. 말로만 국회 합의에 따라 출석하겠다는 말을 하지 말고 당당하다면 당연히 국회에 나와서 몇 시간이든 증인으로서 증언해야 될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해둡니다. 이제 국정감사가 마무리되면 예산국회로 들어갑니다. 이재명 민주당 정권의 삼권분립 파괴, 의회 독재 사법장악에 맞서서 법사위에서 국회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이따 청년들께서 범죄재판 재개 촉구 국민 서명운동 관련 기자회견을 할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의 헌법 파괴의 원인은 오로지 하나, 이재명 대통령 무죄 만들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재판 뒤집기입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이 법과 원칙에 따라 마무리되어야지만 이 모든 국가적 비극이 끝날 수 있습니다. 이재명 범죄 재판 재개 서명 촉구운동에 온 국민이 동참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범죄자 대통령 한 명을 위해서 헌법 질서가 파탄나고 그리고 민생도 파탄납니다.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닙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법과 원칙에 따라 다시 재판을 받는 것이 바로 헌법 질서를 지켜내고 정치를 정상화하고 민생을 살리는 길일 것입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우리 청년들.